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9편 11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886면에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신 성도님들도 함께 말씀을 찾아 읽겠습니다. 시편 109편 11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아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끊어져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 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뛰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아멘. 저는 이 시간 본문 말씀과 함께 나는 기도할 뿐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이 제목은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시편 109편의 4절에 나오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나는 기도할 뿐이라. 이 고백과 함께 다윗은 기도를 시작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읽은 내용처럼 축복의 기도가 아니라 저주 같은 그런 기도를 다윗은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의 기도를 요약해 본다면 악인이 고리대금업자에게 돈을 빌릴 만큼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맞이할 뿐만 아니라 빌린 돈을 갚을 수가 없어서 남은 모든 재산까지 다 빼앗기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수입이 생기면 그것마저 탈취당해서 완전 집안이 파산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거기에 그의 자손까지 끊어져서 집안이 완전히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런 그에게 누구도 인자를 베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정말 끔찍한 내용의 기도 아닙니까? 다윗이 이렇게까지 기도한 이유가 본문 16절에서부터 18절 그리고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이 말씀을 보니까 악인이 먼저 가난하고 궁핍한 자에게 인애를 베풀지 않고 사람을 향해 저주를 일삼았고 다윗도 대적하며 악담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다윗처럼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런 다윗의 기도를 추천하는 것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끔찍한 내용의 기도를 드린 다윗의 모습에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다면 지난 월요일 양주열 목사님께서도 나눠주신 것처럼 그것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 말했다는 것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예전에 누군가의 기도를 정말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듣게 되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물론 그 성도는 지금 우리 교회 다니지 않습니다. 언젠가 제가 늦은 저녁 기도를 한참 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기도하다가 너무 졸리면 성전 의자에 눕기도 했었습니다. 의자에 팔걸이가 있어서 어떻게 눕는 것이 가능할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너무 졸리면은 그게 또 가능하더라고요. 테트리스 게임처럼 제 몸을 팔걸이 밑에 잘 눕히면은 누워 있을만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누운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누군가가 들어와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시간이 자정을 넘었고 저는 누워있는 상황이라서 아마도 성전에 아무도 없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솔직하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앉자마자 큰 소리로 욕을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저는 그때부터 저의 존재가 발각되면 진짜 안 된다는 생각에 어쩔 수 없이 그 욕을 다 들으면서 한참을 누운 자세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제가 이렇게 누워 있어야 될까요? 저 사람 기도를 제발 빨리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민망할 만큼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토해낸 그 사람처럼 그리고 오늘 다윗의 기도처럼 어쩌면 우리의 무의식에는 우리가 차마 이런 기도는 못하겠다라고 하지만 어쩌면 우리의 무의식에는 이런 감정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기도하라고 개인적으로 추천은 못하겠지만 적어도 감정을 통제할 수 없다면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토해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분노의 감정은 처리하지 않으면 사고를 치기 마련입니다. 학교 다닐 때 그 상담학 수업에서 분노는 살인까지 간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성경에 이것을 증명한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사울이 처음에 왕으로 부름을 받았을 때 말씀을 먼저 살펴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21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니까 하니. 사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선택했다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자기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다. 또 자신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중에 모든 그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왕으로 세워질 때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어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10장 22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울의 모습이 겸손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지파에 대한 소중함, 자신의 가정에 대한 소중함, 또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떤 모양으로 만드셨던 자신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신을 향한 소중함, 또 자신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놀란 계획을 신뢰하지 않는 참 열등감이 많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울은 사람들이 다윗을 칭찬했을 때 그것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사울처럼 똑같이 반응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다윗 같은 인재가 알아서 일을 척척 처리해 주니까 하나님께서 훌륭한 인재를 자기 옆에 세워주셨다고 감사할 것입니다. 그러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다윗 때문에 자신이 초라해진다고 생각하면서 분노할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 같은 인재로 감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초라해질 뿐만 아니라 왕의 자리까지 빼앗길 것이다 라는 그 상상까지 이르렀고, 그것은 분노가 되어서 다윗을 결국 죽이려고 창까지 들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인은 아닐지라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지난주 특별 새벽 예배 말씀처럼 내 생각과 내 느낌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윗이 지나친 기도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이것이 다윗의 위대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감정과 느낌대로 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입니다. 시편 109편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다윗은 분노할 상황에 나는 분노할 뿐이다, 나는 낙심할 뿐이다, 나는 열받을 뿐이다, 나는 두려워할 뿐이다 라는 감정에 자신을 두지 않고 그 감정을 기도로 가져갔습니다. 물론 다윗도 감정적으로 실패할 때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향한 그 정욕의 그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실패했고, 인구 조사를 통하여서 자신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 교만한 감정 앞에 요압이 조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다윗이 악한 일을 놓고 감정적으로 분노하며 싸웠다, 악한 사람을 뒷담화했다라는 내용을 볼 수가 없습니다. 다윗을 통해 우리가 배우는 지혜는 바로 나는 기도할 뿐이라. 우리도 올 한 해 다윗처럼 나는 기도할 뿐이다 라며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윗보다 더 심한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도 악을 향해 인간적인 방법으로 대응하지 않았다고 성경에 기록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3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음에도 또 고난으로 인해 우리가 간절히 구함에도 즉각적인 응답을 하지 않을지라도 그럼에도 기도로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 기도하다 보면은 매일같이 기도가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하는 중에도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을 때 우리는 믿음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저도 최근에 기도의 에너지를 잃을 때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 통해서 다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풀타임 교역자 때 여러 가지 많은 조언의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그중 최근에 나누었던 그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물을 건너기 전 무거운 돌을 잘 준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무거운 돌이 무겁다고 작은 돌을 돌면은 물살에 휩쓸려 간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 교역자들이 고난이 있지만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신 그런 권면의 말씀이셨습니다. 저는 근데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꼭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응답보다 더 중요한 기도의 무게, 응답을 감당할 수 있는 기도의 무게가 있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처럼 제게 들렸습니다. 응답을 기다리며 겪는 어려움은 응답보다 더 중요한 시간이다. 기도로 준비하는 시간이 응답보다 더 중요하다. 그래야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을 때 감당할 수 있다. 넘어지지 않는다 라는 그런 말씀처럼 제게 막 감동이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무거운 돌의 무게가 저에게는 기도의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고난이 있다면, 그것이 다윗처럼 괴롭히는 악인이든 괴롭히는 여러 문제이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 더 나아가야 하는 기도의 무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괴롭히는 사단의 역사에 반응하여 넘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께 반응하며 열받아도 두려워도 이해가 되지 않아도 오늘 기도하고 싶지 않아도 그럴수록 나는 기도할 뿐이라 더욱 기도로 나아가며 하나님이 올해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그 소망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여러분을 위해 준비하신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치열한 기도를 보며 우리도 치열한 상황을 겪을 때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무슨 일을 만나든 나는 기도할 뿐이라 기도로 나의 생각을 다스리고 문제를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